코인 탕진 때문에 개인회생을 신청해놓고 또 탕진을 해버리면 채무자들의 마음이 이렇죠. 먹튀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다니. 그때는 코로나 대출로 연명하고 있다가 일 년, 이 년 지나서 채무자의 금지명령 신청을 기각한다. 채무자의 형편이 어려운데 불구하고 채무자의 배우자가 근로하지 않는 사유를 소명하고 그게 원금의 십삼 퍼센트를 변제하고 팔십칠 퍼센트를 탕감받고 개인회생 진행 시 개시결정 후에 여윳돈으로 코인이나 주식 해도 되나요? 혹시 투자로 수익이 나면 변제금 상승이 변동되나요? 인가 후에 하는 게 낫지 않겠습니까? 물론 개시결정 나면 거의 바뀌는 게 없고 그대로 인가가 난다고 볼 수는 있지만 어, 그래도 안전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어, 신청 때부터 인가 때까지는 재판이 진행되는 거니까 코인 탕진 때문에 개인회생을 신청해 놓고 또 탕진을 해버리면 재판부에서 볼 때도 굉장히 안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으니까 개시 이후에 발견하기가 쉽진 않겠지만 그래도 인가 때까지 좀 기다렸다 하시기 바랍니다. 대체로 채무자들의 마음이 이렇죠. 주식코인 때문에 채무가 발생해서 개인회생으로 탕감을 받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종결되자마자 다시 주식코인을 하려는 이런 경향이 좀 많죠. 변호사님 잘 시청하고 있습니다. 화물 일 톤 차량의 담보대출권으로 있습니다. 별제권이라는데 차량이 있어야 일을 하는데 방법이 있을까요? 아, 그 차는 계속 타시면 됩니다. 그 별제권 잡혀있는 자동차잖아요. 일 톤 트럭이니까 아마 담보대출 잡아놓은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을 거예요. 그거 담보대출 원래 납부하는 그 계획이 있잖아요. 원리금 균등상환 하시는 계획대로 계속 납부해 주시고 그 차를 계속 타시면 됩니다. 먹튀하는 방법을 이렇게 알려주다니 남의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 네, 맞습니다. 남의 돈을 빌렸으면 갚아야죠. 어, 제가 주로 채무자를 대리하다 보니까 돈 안 갖고 버티는 방법, 채무 독촉을 피하는 방법, 이런 컨텐츠를 좀 만들어 올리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 참고 사례 한번 봅시다. 칠십칠 년생이신데 배우자 있고 자녀 두 분 있으시죠. 친부모님하고 처갓집의 도움으로 돈을 좀 빌려서 음식점을 창업했는데 초기에 오 년 기간 동안은 장사가 잘 되었는데 그 다음에 코로나를 맞이하면서 전염병이 급격하게 번지게 되면서 형편이 많이 힘들어졌다. 코로나 시기가 생각보다 길어지면서 집합금지가 되면서 그맘때쯤 자영업 하시던 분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졌죠. 그때 바로 폐업을 하시고 채무가 발생하신 분들도 있고, 그때는 코로나 대출로 연명하고 있다가 일 년, 이 년 지나서 더 이상 못 버티고 폐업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죠. 원래 폐업을 하려고 했었으나 계약 기간이 너무 많이 남아 있어서 폐업도 못하고 결국 보증금까지 다 날리게 되었다. 아, 이런 내용입니다. 금지명령 신청 기각 결정. 채무자의 금지명령 신청을 기각한다. 이유가 뭐죠? <laughs> 광주 법원이 금지명령이 좀 인색하죠. 이분 같은 경우는 주식 코인을 한 것도 아니고 도박 토토도 아니고 사치 탕진도 아닌데 왜 금지명령이 안 나왔나 <laughs> 모르겠는데, 아니, 물론 금지명령이란 게 법원의 의무적인 사항은 아니거든요. 어, 법원에서 검토해보고 이거는 금지명령을 줄 만한 사안이 아니라고 생각하면 안 주면 그만인 거예요. 왜 안 줬냐 뭐 그렇게 따질 수는 없는 건데, 서울이나 수원이나 다른 법원에 비하면 조금 인색하게 금지명령이 잘 안 나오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너무 염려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금지명령이 안 나온다 하더라도 이미 개인회생 사건 접수가 됐다 그러면 독촉 같은 거는 많이 줄어든 상태니까. 그리고 어차피 몇 달만 기다리면 개시결정 나오잖아요. 개시결정 안에는 그 압류 금지가 되는 금지명령의 모든 효력들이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금지명령 못 받아도 대세에 별 지장 없습니다. 자, 법원의 보정 권고를 보시면 채무자가 소유하던 차량이 있었는데 폐차 내지는 매각한 걸로 보인다. 있었는데 없어졌다 그 말이죠. 그러면 폐차 대금 내지 매매대금의 존부를 소명하고 그거 어디 갔냐, 소명 똑바로 못할 거면 청산가치에 집어넣으라. 그리고 채무자가 과거에 운영하던 개인 사업장이 두세 개가 있었는데 그거 폐업한 걸로 보인다. 폐업 사실 증명원도 제출을 해야 되거든요. 그러면 폐업할 때 점포를 뺐으면 보증금을 돌려받았을 거고, 가게를 팔았으면 권리금을 받았을 거고, 그 가게 안에 있던 비품이나 설비 같은 거를 처분을 했던 팔든지 했을 건데 그 받은 돈 어디 갔냐, 그걸 물어보는 거죠. 요거 좀 주의하셔야 됩니다. 있었는데 없어졌다. 그러면 법원에서 항상 보정 권고가 나오거든요. 차가 있었는데 팔았다. 그러면 팔고 받은 그 돈 어디 갔냐. 집이 있는데 팔았다. 아파트에 끼어 있는 대출 변제하고 그럼 남은 돈 어디 갔냐. 월세집 살다가 지금은 무상거주한다. 월세집 빼고 돌려받은 보증금은 어디 갔냐. 점포를 폐업했다 그러면 폐업했으면 돌려받은 보증금 어디 갔고, 가게를 팔았으면 팔고 받은 권리금 어디 갔냐. 요 행방을 항상 물어보는 거죠. 보정 권고 계속 봅시다. 채무자의 형편이 어려운데 불구하고 채무자의 배우자가 근로하지 않는 사유를 소명하고 소명되지 않는 경우에는 민법상 부부의 공동 부양 의무를 고려하여 부양가족을 이 인으로 산정하여 수입 및 지출 목록에 반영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두 분 사이에 자녀가 두 명이 있는 거예요. 보통 개인회생하러 오시면 생각하시는 게 내가 월급이 삼백이니까 나하고 밑에 미성년 자녀가 두 명 있으니까 삼 인 생계비에서 이백칠십만 원 빼면 한 달에 삼십만 원만 변제하면 되겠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부부는 공동 부양 의무가 있기 때문에 자식이 두 명이면 남편이 한 명 키우고 아내가 한 명 키우면 되잖아. 그러니까 월급 삼백 빼기 이 인 생계비만 이백십만 원 빼서 구십만 원을 변제하는 게 맞다. 법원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다만 예외적으로 내 배우자가 질병이나 부상이나 입원해 있다거나 이런 특별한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자녀들을 전부 다 나의 부양가족으로 넣어서 변제금이 많이 내려가기도 합니다. 이분은 뭐 얼마 안 되는 재산이긴 하지만 보험 환급금이나 뭐 기타 등등 다 합쳐서 청산가치가 이천이백만 원 정도 나왔거든요. 자, 우리는 청산가치 이상 변제를 해야 되죠. 내가 가지고 있는 재산 이상 변제를 해야 된다고요. 근데 이분이 청산가치가 이천이백만 원 나왔으니까 삼 년 삼십육 개월 변제한다고 가정했을 때 이천이백만 원 나누기 삼십육 개월 하면 매월 적어도 육십일만 원을 변제해야 되는 거지. 부부간 공동부양 의무 그 문제도 있긴 한데 심지어는 배우자하고 사별해서 배우자가 없다 하더라도 내 월급이나 사업소득 이백오십만 원에서 본인하고 자녀 한 명 이백십만 원 빼면 월 사십만 원 변제하잖아요. 이건 되지가 않는 거지.
사십만 원 삼십육 개월 내봐야 천사백만 원 밖에 안 되니까 청산가치 이천이백만 원 변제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생계비를 줄여야 되는 거지. 자녀는 일 인이 아니라 영 점 오 인만 집어넣어서 이백오십만 원 빼기 백팔십만 원은 월 칠십만 원 정도 변제하겠다. 칠십만 원 삼십육 개월 변제하면 이천이백은 더 변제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변제금을 조금씩 조정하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이분이 개인사업에서 월 평균 소득이 이백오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생계비 대략 백팔십만 원을 제외하면 월 칠십만 원 변제하게 됩니다. 이걸 삼십육 개월 변제하면 이천오백만 원 정도 변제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원금의 십삼 퍼센트를 변제하고 팔십칠 퍼센트를 탕감받고 이자는 백 퍼센트 전부 다 탕감을 받게 된 것이죠. 전체 채무액 일억 구천팔백만 원 중에서 이천오백만 원 변제하고 나머지 채무는 전부 다 탕감을 받게 되신 겁니다. 이분은 개시결정이 굉장히 빨리 났거든요. 오월 이십이일에 신청했는데 칠월 이십사일에 개시결정이 났으니까 두 달 만에 재판이 거의 다 끝나버린 거잖아요. 이런 분들은 결과가 잘 나오신 분이죠. 변제율도 십삼 퍼센트고 두 달 만에 끝나버렸으니까 이런 분들은 오히려 왜 지금까지 개인회생을 안 했을까? 두 달이면 끝날 일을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아마. 그래서 오늘 내용이 채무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